바다뷰.
오십일.
그냥 봐주세요. 안녕. 안녕. 할 수 있어.
가로로 좀 찍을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나 아이패드. 괜찮은데? 괜찮아? 그냥 영어로. 아, 그냥 그 느낌 그냥 그대로.
야채 빨아줘. 어이야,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 그랬어. 잘했다.
꿀 따러 가면 뭐야? 나 혼자 혼자. 뿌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됐어? 오케이.
구두 나와?
진짜 꽉 차지?
꽉 차?
얘 안락한 거 같은데 지금? 잠들라는데? 어. 아, 너무 진짜야?
Lose.
응, 잘생겼다. 먹어야 돼. 어, 하성이 오늘 어린이집 안 갈 거야, 그럼? 하성이 성모어린이집 가고 싶어.
그만.
코 나와, 하성이 아까 전에 엄마 기침하는 것도 들었어. 아, 아이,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아, 아, 이쁘게 앉아서. 빨리. 놀이터 안 간다. 애기 깰라 한다, 빨리. 아, 어, 그래도 많이 나았다 하잖아. 코딱지가 많이 없어졌다. 꿀꺽. 한 번 더. 이거 봐, 콧물 바로 나오는구만. 기분이 좋아? 별로야? 오빠 가니까 이제 엄마랑 단둘이 시간이네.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옳지! 아이고, 잘하네. 응? 아이야. 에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는데 영상을 편집해야 하는데 여기 여기 앉아버리자.
그녀는 거의 세 시간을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밥을 안 먹은 지 네 시간. 예. 로이야, 맘마 먹을까? 어, 맘마 먹을까? 어이야. 먹을 수 있겠어? 응? 아, 해봐. 배고팠어. 오오오오. 오, oh my god. 응. 응, 나 해. Oh my god. <laughs> 왜 응가 싸고 짜증을 내? 응? <laughs> 시원해? 시원해? 응? 자면 안 되지. 그렇지. 어우, 시원해라. 우리 애기 응가했는지 한번 해볼까? 응가했네. 응, 응가 닦으러 가자. 너도 개운하지? 다리 좀 벌려. 그렇지. 너도 개운하니? 아이, 아이, 개운해. 웃어봐. 왜 잠깐 있어. 엄마 똥기저귀 치우고 올게요. 이쁘게 좀 웃어봐요, 딸. 딸 웃어봐요. 어, 조명이 별로네. 조명 탓을 해보자고, 우리. 까꿍. 까꿍.
짜잔! 쳐! 이렇게 엄마처럼. 쳐봐. 소희 해봐. 그렇지. 해봐, 해봐. 마음껏 잠을 드셨습니다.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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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비와. 밖에 비와. 밖에 비와. 하성. 하성아, 이거 봐봐. 몸이 안 좋아요? 컨디션이 안 좋아요? <laughs> 아, 힘들다, 야. 야! <laughs> 애기한테 양말 냄새 맡게 하면 어떡해.
다시 보아가지고 가방.
과자?
네.
과자? 누나들이 준 거?
네.
조금만 먹어. 우리 이따 고기 먹어야 돼. 하성이 고기 먹으면 힘 세지는 거 알지?
맞아. 이거 야채도 먹어야
이거 조금만 먹어.
네. 먹어.
이거는 지금 먹고,
응.
이거는, 이건 내일 아침에 먹을래?
네.
그래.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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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오빠.
어, 맛있어? 누나가 준 거?
아, 아빠, 아빠.
어, 벌써 잠들었어? 숟가락으로 먹을 거야?
응. 어떡해.
<laughs> 엄마 다 알지?
어디 가요? 했는데.
엄마가 조금만 먹으라 했는데 다 먹었어?
네.
<laughs>
벌써 도망갔네.
괜찮아. 이따가 밥 다 더 잘 먹을 거지? 너 그럼 다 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응.
어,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갖다 놔. 애기한테 가루 떨어진다. 누가? 음. 애기 자고 있으니까 살짝 살짝 해. <laughs> 살짝 하라니까.
싫어요.
이야, 하성이 편해 보이네. 빨리 맘마 먹고 싶다고? 응?
왜? 하성이 잘생겼는데. 하성 배고파?
응. 왜?
응.
해봐.
나도 엄마가 최고 해버려, 최고.
아빠.
응.
나, 나. 잠깐만. 이거랑 똑같네.
맞아, 똑같아.
두 개 다네.
음, 맞아. 근데 다른 게 다르다. 다른 거 찾아보자.
이거야?
오!
이야, 하성이 뭐야?
이거는 빙수.
빙수. <laughs> 별이 다섯 개. 예. 예.
신났다.
엄마, 엄마 신났다, 맞지?
아, 맞아.
엄마, 왜, 엄마 왜 이렇게 신났어?
맞아.
엄마는 먹을 것만 보면 흥분하나 봐.
맞아.
돼지인가?
아, 아니, 그,
물. 아니래.
엄마 돼지야?
아닌데.
아니야? 아빤 돼지야?
하성아, 아빠는 돼지야?
음.
하성인 돼지야?
엄마 자기야?
응. 진하성이 어딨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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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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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
응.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네. 네.
이렇게 하다가요.
네.
이렇게 하다가요.
에? <laughs> 진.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네.
이렇게 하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요.
네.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요.
오! <laughs>
이렇게,
성 어딨어, 성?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지나던 거예요.
<laughs> 잘했어.
이게,
잘했어. <laughs> 진아성. 베베 찍고 있는 건데? 되게 귀엽게 생겼네. 아, 이렇게밖에 못 찍. 응? 이렇게밖에 못 찍어서 아쉽네. 응? 응? 락스.
음, 참.
<laughs> 되게 예쁜 표정이야? <laughs> 야, 너 왜 앉아? 왜 앉아? 추추추추. 엄마 방었어. 응, 귀여워.
엄마 해봐.
엄마?
엄마.
엄마?
언제쯤 웃을래? 하성이는 응? 이거 한 번이면 까르르 웃었는데. 비웃은 거야?
그래. 이거는?
예방접종 헥사심이랑 여섯 개 한꺼번에.
접종이에요, 원장님.
이제 울 거지? 울자. 어.
여기다 받는 거구나.
됐습니다.
네. 이거, 아, 재밌는 거.
맛 좀 봐봐. 무슨 맛이야?
뭐.
먹어볼까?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음, 다 먹는 건 좋아요. 근데 뱉는 거 생각해서 양이 좀 많아요, 이게.
음.
옳지, 맛있지, 맛있지. 음.
<laughs>
어이구, 잘 먹네. 다음에도 잘 먹겠는데. 아이 봐. 옳지. 아이고. 다 먹었어요. 잘했어.
옳지. 이거 사왔어? <laughs> 꼬깔콘도 사오고 차도 사왔어? 이건 뭐야? 레인가? 과자도 사오고 이건 또 뭐야? 그릇을 사왔어? 그릇을 왜 사와? 이건 뭐야? 와, 우리 하성이 좋아하는 거 엄청 많이 사왔네. 사과도 사왔네. 이야, 뽀로로 주스도 사왔네.
오!
옷도 샀어? <laughs> 야!
나 하지마!
야, 하지마? 알겠어. 귀여운 거 샀네, 하성이. 이거, 이건 왜 샀는지 진짜 모르겠다. <laughs>
알겠잖아.
어. 어, 피곤해. <laughs> 아이고, 웃었어요. <laughs> 응?
이거 턱살 어떻게 할 거야? 이야, 오빠 잘한다. 뽀뽀 한번 해줘, 애기한테. 와, 오빠 진짜 잘한다.
오. 아, 발레 배웠어? 어, 이거 방금 발레 같은데? 뭐야, 항상 예열 중이야? 서서히 끌어올리는 거야? 어. 감정선.
오, <laughs>
<laughs> 거의 탑블레이드.
오, 어, 춤 배워야 되나? 발레 하는구나.
어. 하성 한 마리의 백조처럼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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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올라. 한 마리의 백조처럼.
오, 포인! <laughs> 포인!
오빠 안 해봐?
춤 다 했어 이제?
다 안 끝났는데 그치?
응. 기다려봐. 오빠 지금 춤추고 있는데. 이제 유성 떨어질 거야, 유성.
키보드 나봐요!
아니, 선생님 너무 끌어주면.
오, 지나서. 오!
그렇지, 잘한다. 무슨 퍼포먼스야.
오!
하성아, 하늘에서 별이 떨어진다. 표현해봐. 꽃이야?
박수! 잘했다!